안녕하세요, 팝입니다. 지금 일본 사가현에 있는 유메타운 왔는데요. 유메. 얘가 엄청 큰 쇼핑몰이래요. 그래서 여기 어, 이것저것 많이 있어요. 이제 밥 먹을 건데 먹고 갈 거예요. 근데 보면 자전거도 엄청 많아요. 이 사람들이 진짜 자전거를 이렇게 많이 타요. 저희 우리나라에서는 자전거 타고 이렇게 놔두면 다 훔쳐가잖아요. 근데 얘네는 이렇게 있고, 그리고 막 우리나라처럼 막 좋은 자전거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런 것도 없고, 진짜 막 높은 자전거도 막 타고 다니고 이러네요. 할 말이 없다. 우동입니다. 우동. 튀김. 어.
돌하르방은 조선시대 제주의 삼읍성인 제주성 어쩌고 저쩌고.
여러분들 여기 있는 돌하르방 제주도 거예요. 제주도 그 카페에서 만든 거래요. 한마디로 짝퉁, 짝퉁. 안녕, 안녕. 우와.
으아, 으아, 으아.
우와, 물 깨끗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물이 깨끗할 수가 있지? 물 짱 깨끗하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물 완전 깨끗해요. 와, 여러분들 물이 진짜 깨끗합니다. 어. 그래서 일로 쭉 가면 아마 제주도일 거예요. 네, 제주도가 맞을 겁니다. 여기서 제주도까지 길이가 자막으로 들어갈 겁니다. <laughs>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밥 먹으러 고고싱. 여기 한글 메뉴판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오, 징그러. 원래 허팝이 소라 안 먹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는 먹는 게 아니에요. 아우, <laughs> 어떻게 먹어? 맛있어? 아니야? 아, 바다 냄새가 아주 죽여주는데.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여러분들 허팝을 살려주러 오신 것 같습니다. 음, 맛있네. 지금부터 저희 들어갈 건데 저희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같은 거 타고 내려가면 물속을 체험할 수 있다고 해요. 네. 와, 지금 가고 있는데 모자 날라가겠어요. 와, 사람이 아주 그냥 장난이 아닙니다. 와. 우와. 자, 이 밑에 물고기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물고기 보이시죠? 저 다 물고기 떼예요. 물고기가 엄청 많아요. 지금 여기 따라서 이렇게 물고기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와, 이거 참 물고기야, 물고기. 안녕. 자, 지금 물속에 들어왔는데요. 고기가 장난 아니게 많아요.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지금 물속이에요. 물속. 고기가 이렇게나 많아요. 우와. 안녕 얘들아. 안녕. 우와, 바닷속 이렇게나 신기하게 물고기들이 짱 많아요. 와, 이렇게 물고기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와, 여러분들 이렇게 바닷속에 물고기가 많습니다. 안녕 얘들아, 안녕.
우와, 여기 불가사리도 붙어 있어요. 야, 야, 야. 와, 고기 진짜 많다. 우와. 안녕. 여기 계속 파도가 쳐가지고 물살이 있나봐요. 얘네가 일로 갔다가 저리로 갔다가 다시 일로 갔다가 저리로 갔다가 하고 있습니다. 안녕. 바다 속에 물살이 이렇게 났습니다. 애들이 헤엄을 쳐도 이렇게 물살에 따라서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근데 여기 거의 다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 대다수예요. 어, 대다수가 아니고 우리 빼고 전부 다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세요. 신기하네요. 안녕. 안녕 얘들아. 자, 우와, 여기가 끝이에요, 끝. 땅끝. 땅끝 마을입니다. 저쪽 끝에 저게 대마도래요. 저기 볼랑말랑하는 저게 대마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가 일본 롯데리아입니다. 뭔가 시골에 있는 패스트푸드 같은 느낌인데 여기 보면 롯데리아 마크. 근데 여기 신기한 게 햄버거를 직접 갖다 줘요. 네, 신기하네. 갈비.
고기, 고기 맛 약간 그런 양념이 되어 있어요. 맛있다. 맛있어.